와.
여기에 이거를 꼭 사줘야겠다고 생각했어.
와.
어?
스카프?
대박이지?
네.
정은 누나 딱 아니야?
정은 언니랑 두호랑.
그니까.
언니 구충제 먹었어?
몇 년 동안 일하면서 나한테 구충제 준 <laughs> 연예인은 네가 처음이야.
현아 고등학교 고이 때 연습생으로 처음 만났어요. 만나서 이제 데뷔하는 거 보고 활동하는 거까지, 그때까지도 신인개발팀이었고, 되게 우연한 기회에 이제 제가 이제 이 친구를 이제 픽업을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서 활동 끝나고 이제 친해지기 시작하고 나서 회사에서 이제 현아를 맡아서 해보거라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때부터 현아 솔로 앨범만 계속 했던 거예요.
데이트할래?
설마 벚꽃 보러 가자 이런 얘기 안 하는 거지?
딱 선을 긋네.
뭐, 뭐, 뭐 하려고 그래?
내가 예쁘게 찍어줄게. 언니 진짜 얘 열심히 하는 사람 같아 지금. 언니, 나 빈티지 샵 가고 싶어. 아니면 고속터미널 가고 싶어.
터미널은 몇 시까지 하지? 빈티지샵도 닫았을 거고.
응.
고속터미널 안 닫았으면.
아니면 뭐 재밌는 거 없어? 나 너무 가슴이 허해. 가슴이 허해.
마음이 허하다고 해야지.
<laughs> 나 창피해?
아유, 웃겨. 딴 데 가서 안 하면 되는데.
딴 데 가서도 해. 언니 발라봐.
왜? 이거 그거야.
아니, 나한테.
아, 너한테 왜 이래?
응.
아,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이거 좀 덜 발리는 거다. 이렇게 발라줘야 될 텐데. 그리고 이렇게 떼줄 거 아니야.
어, 왜 떼줘? 내가 떼지.
<laughs>
내가 뗄 거야.
매니저가 제가 상당히 극한 직업인 거 알지 너?
응.
너 아니? 매니저가 되게 극한 직업인 게.
언니는 잘 바르잖아.
이런 것도 해줘야 되고.
남자들이 이거를 해?
응, 그럼.
근데 잘해?
잘하는 사람 진짜 잘해.
너 괜찮아? 이래도 어, 괜찮아. 그냥 다, 다 보여주더라고요, 이번에는.
제 큰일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다 맞아?
<laughs> 너 먹을 것만 사냐?
응.
응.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본 솜사탕.
먹어본 솜사탕.
어?
아,
무섭단 말이야. 말해야지.
어, 나 정은 언니 사주고 싶은 거 생겼어.
I'll show you what a girl is. 'Cause all of me is perfect. Breaking the show you what a girl is.